안녕하세요. 다시 또 촬영하게 됐습니다. 어머니가 홍합탕을 끓여왔는데 아우, 저 혼자 그냥 먹고 이게 보기가 너무 아까워서 시청해주시는 분들하고 같이 눈요기 <laughs> 입가심 한번 해보시라고 한번 비춰드릴게요. 자연산 홍합. 아우, 너무 좋아요. 짜잔! 와, 자연산 홍합. 와, 이렇게 붉은색은 암컷이고요.
하얀 것은 신것이.
이렇게 하얀 것은 순놈이랍니다. 아, 우리 어머니가 그냥 또 손수 다 까주시네. 우리 어머니는 아직도 그냥 자식들 그냥 엄청 챙깁니다. 신이어부 TV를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아, 지금 쭈꾸미 조업을 마치고 와서 비안도 섬 어머니 집에 와서 어머니와 같이 식사하게 됐습니다. 아, 오늘은 너무 너무 맛있는 반찬에 밥 먹게 점심 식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.